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월 십일 월요일 어떻게 첫 일주일 하루 잘 시작하셨나요? 자, 오늘도 가장 생생하고 제일 빠른 핵심 뉴스 여러분께 안고 달려왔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뉴스 보실까요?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강남권 광역복합환승센터 지정을 오늘 십 일 최종 승인했다는 소식입니다. 올해 십이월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삼 년 센터를 개통하는 것이 바로 목표인데요. 서울시 계획안에 따르면 광역복합환승센터는 지상광장 및 지하 일 층에서 삼 층에까지 건설됩니다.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버스, 택시 정류장과 공공상업시설 주차장, 통합대합실이 들어서고 지하 사 층에는 지티엑스 승강장, 오 층에는 위례에서 신사선 역무시설이 건립될 계획입니다. 지하라고는 하지만 지상광장에서 지하 사 층까지 자연 채광이 가능하다는 점이 바로 큰 특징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지티엑스 승강장 포함 여부는 아직 미정인데요. 내년 지티엑스-C 기본계획 용역 결과가 나와야 경제성이나 이용 가능한 부분이 결정되기 때문에 지티엑스 승강장 포함 여부는 그때 가서 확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환승센터는 향후 전시, 컨벤션, 스포츠, 문화 등이 어우러진 영동대로 국제교류복합지구의 관문 역할을 하게 되어 교통 이용객만 하루 와우 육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좋은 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마련이죠. 교통체증이 심하다면 좋을 시설도 소용없겠지만요. 아무튼 지하에 건립되는 이 광역복합환승센터의 덕분에 편리하고 빠르게 활용되는 국제교류복합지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뿐이네요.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기관마다 공개 내용과 집계 기준이 각각 달랐던 부동산 실거래가 정보가 앞으로는 국토교통부로 일원화되어 관리된다고 합니다. 국토부는 십 일 국토부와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가 각각 실거래가 정보를 각자 취합하는 기존 방식에서 국토부가 실거래가 정보를 총괄해서 취합한 후에 이를 각 지자체에 제공하는 방식으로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개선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기존까지 국토부 실거래가 홈페이지에서 십 일 단위로 공개되던 실거래가 계약 정보가 일 일 단위 계약일을 명시하는 등 좀 더 구체적으로 바뀐다고 하네요. 바뀐 방식은 십 일을 바로 내일 화요일부터 적용되고 국토부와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의 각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구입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실거래가 정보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보다 좀 상세한 정보 확인이 가능하니 믿을만하고 참 좋은 소식이죠. 잘 활용하셔서 올바른 투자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유월 십일 제일 빠른 뉴스, 오늘의 소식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매일같이 저희들의 제일 빠른 뉴스를 어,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그다음에 알람까지 설정하시면 매일매일 제일 빠른 뉴스를 제일 빠르게 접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